고린도후서 12장 11절로부터 읽겠습니다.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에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하게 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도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고린도후서 12장 11절에서부터 21절까지는 사도 바울의 최종 변호, 변론에 관해서 이제 나옵니다. 이제 고린도후서가 13장으로 끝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제 마지막 변론을 하려고 하죠. 네, 고린도후서를 읽으면서 신기한 게 한 개인이 자신을 변호하고 또한 자신이 전한 복음을 변호하는 것이 성경 안으로 들어왔다는 사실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놀랍죠.
물론 복음 때문에 사도직을 변호하는 것이기는 하지만 그 내용 가운데는 자신의 모습을 변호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한 개인의 신상이 성경 안에 들어왔다라는 사실이 굉장히 놀랍고 한편으로는 이채롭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11절 이하부터 21절까지는 고린도후서에서 말하고 있는 바울 사도의 최종 변호 변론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12절 말씀에 보시면 이제 변호를 합니다. 너희가 나의 사도직을 잘 인정하지 않으니 계속해서 내가 변호하는데, 12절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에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그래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은 사도의 사도됨, 목사의 목사됨, 성도의 성도됨, 사도의 능력, 목회자의 능력, 성도의 능력이 어디 있느냐. 가장 앞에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 모든 참음, 이렇게 바울은 적고 있어요. 근데 그 뒤에 보면 표적과 기사와 능력입니다. 표적과 기사와 능력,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외형적인 거예요. 그런데 이 참음이란 단어는 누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내가 참고 있는지 뭐 내면의 상태를 상대방이 어떻게 알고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도의 능력 가운데 중요한 것이 뭐냐? 그것은 내면의 열매죠. 내면의 성숙도에 따라 그 사람의 신앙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정해지는 겁니다. 저도 이런 신비한 능력 갖고 싶죠. 표적과 기사 물론 일어나야 하죠. 그것이 없어도 된다라는 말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이 네 가지 항목 가운데 이 참음이라는 단어를 맨 앞에 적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아, 나는 너희를 향해 오래 참았다. 정말 오래 참았다. 이것이 바로 이게 인간의 힘으로 참을 수 있는 것이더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참게 하신 이 능력이야말로 나의 사도된 첫 번째 표적이다. 이렇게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담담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이 모든 참음, 이 인내라는 단어는 외형적인 열매라기보다는 내면의 열매다.
그런데 우리는 누군가의 시선을 늘 의식하며 살 수밖에 없잖아요. 사람이고 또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게 참 중요하단 말이에요. 저는 예외이겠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사도의 표징, 사도의 증거를 이야기할 때 모든 참음인 이런 인내라는 단어를 맨 앞에 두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합니다. 성도됨의 능력은 여러 외형적인 여건과 조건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우선하고 중요한 것은 내면의 열매다. 이게 정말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여기서 말하는 참음이라는 단어는 인간적인 참는 것, 인내라고 보기는 어렵겠죠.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만져주셔야 참을 수 있죠. 누군가의 변화에 대한 참음. 하나님, 이 환경이 언제 변화되겠습니까? 환경에 대한 인내, 관계에 대한 인내 역시 이 단어 가운데 포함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성도의 능력, 그 첫 번째 오늘 사도 바울은 뭐라고 증거하고 있느냐? 모든 참음, 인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했다. 그래요. 오래 참았을 뿐만 아니라 내가 비록 어눌한 설교로 설교했지만, 내가 글을 썼지만, 내가 하는 모든 사역 속에 이런 구체적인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 일어난 것이 바로 나의 사도된 표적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고린도 교인들에게 항변하고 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14절, 15절 중간부터 보시면 14절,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그래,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 주리니. 우리가 고린도 전서, 고린도후서 계속해서 살펴봤어요. 고린도 교인들은 사도 바울을 탐탁치 않을 정도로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도로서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많은 억측들, 오해들, 심지어 억울한 사연들이 너무나 많이 이제 일어났어요. 제가 이제 이따가 뒷부분에 가서 말씀드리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할 때 물질적으로 엄청 쪼들렸거든요.
그래서 그들에게 어떤 사례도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그것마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그래요. 사도 바울이 아마 무슨 꼼수가 있어서 우리에게 사례를 요구하지 않을 거야. 진짜 사도였어 막 당당하게 사례비를 요구하지 않겠어? 가짜 사도니까 아마 사례비를 요구하지 않았을 거야. 이런 오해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퍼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교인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 이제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물질을 사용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훨씬 더 돈이 많은데. 그러면서 이런 단어를 사용하죠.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해서 돈을 쓰는 일은 거의 없죠. 거의 대부분은 부모가 자기 자녀를 위해서 돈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놀라운 접근법이에요. 이제는 내가 부모이니 이제 내가 세 번째 너에게 가게 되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내가 물질을 사용할 마음이 넉넉하게 있을 뿐만 아니라 내 자신도 내어줄 결심과 결단을 하고 그러한 마음마저 내가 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율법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 말씀과 상치되잖아요. 율법을 초월하고 극복하는 거죠. 은혜를 받은 사람의 특징 뭘까요? 율법을 초월하고 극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도 드린 말씀 가운데 이런 말이 있잖아요. 율법은 해야 한다지만 은혜는 하고 싶다. 이게 이제 성도의 능력인 거죠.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우해도 그 사람이 대우한 것과는 별개로 나는 그리스도의 심장과 사랑을 가지고 그에게 접근하고 다가가요. 이게 맨정신에 가능하겠습니까? 뭐 약을 먹거나 아니면 뭐 술에 취하지 않고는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사도 바울은 바로 이런 능력을 소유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나서는 사도 바울이 이제 이렇게 변론을 제기합니다. 16절이에요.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도다 하니, 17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이제 디도를 통해 고린도에게 보낸 편지를 이제 디도 편을 보낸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 가운데 어떤 이야기가 떠돌아다녔냐면, 아, 바울이 그때 못 받은 사례를 디도를 통해서 받으려고 했구나. 이런 엉뚱한 소문이 고린도 교인 가운데 퍼져. 아, 이게 정말 눈이 뒤집어지는 이야기인 거죠. 이게 지금 믿지 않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믿는 사람입니까? 고린도 교인들은 믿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어떤 말을 해도 압니다. 그들은 물질에 있어서 인색했을 뿐만 아니라 마음도 좁았어요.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오해하고 해석하는, 어떻게 보면 파렴치하기까지 한 그런 교인들이었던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 그것은 오해다. 그 억울함을 사도 바울이 감수해요. 속이 얼마나 끓겠습니까? 목회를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교육 전도사 시절 전임 부목사, 때로는 담임 목사 하다 보면 이런저런 억측과 오해들을 제가 들어야 할 때가 있어요. 물론 옳은 소리도 있죠. 맞는 말도 있습니다. 아, 쟤는 이래. 그건 제가 회개하고 잘못하고 사과해야 될 문제. 근데 또한 이런 문제도 있어요. 내가 그렇게 말하지도 심지어 생각하지도 그렇게 행동하지도 않았는데 억측과 소문 이런 것들이 난무해서 저에게 비수처럼 되돌아오는 경우도 왕왕 흔치 않게 있더라고요. 지금도 있고요. 그럼 뭐 어떻게 해요? 막 쫓아가서 억울해 이렇게 따져야 할까요? 전화를 할까요? 그들과 멱살을 붙잡고 싸워야 할까요? 제가 얼마 전에는 제 아내랑 얘기하다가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 소문이 진짜면 나는 회개하면 되는 것이고, 그것이 아니라면 그러려니 하고 참고 인내할 수밖에 없다. 내 자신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지만 나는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지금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다 보면 여러분을 향한 억측과 오해와 이상한 소문이 여러분을 공격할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그들을 다 일일이 쫓아가서 해명하고 설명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 그 억측이 또 다른 억측을 낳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사도 바울은 그런 오해까지 감수했다라는 것을 지금에야 비로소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이런 소문이 있는데 그거는 오해다. 그런 오해와 억울함을 감수했지. 그런데 왜 지금 이 시간에서야 비로소 쓰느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자기를 오해하는 것은 곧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왜곡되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복음 때문에 지금 변호하고 있는 것이다. 성도의 능력이 뭐가 성도의 능력일까요? 우리 앞에서 이야기하는 거와 연계되고 일맥상통하는 부분이죠. 참고 억울함을 감수하는 것. 지금 당장은 아닐 수 있어요. 억울해서 막 그래요. 그런데 내 신앙이 또 자라고 자라고 자라다 보면 그 억울한 소문이, 그 억측이 나를 흔들 수 없게 되더라고요. 내공이 좀 쌓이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 자리까지 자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평안해요, 마음이. 그래야 엉뚱한 말에 일희일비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사도의 능력, 성도의 능력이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21절 중간부터 볼게요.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이제 세 번째, 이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할 때 혹시 내가 앞에서도 이미 편지를 두 번 보냈는데 그 편지를 받고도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희 교회 안에 있을까? 야, 나는 지금 그게 걱정이다. 지금 그렇게 변론을 마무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변론의 특징이 있어요. 혹시 발견하셨나요? 변론의 특징, 사도 바울의 변론의 특징. 나의 억울함을 해명하는 것이 아니라 첫째는 복음, 둘째는 그들의 신앙을 걱정하는 것으로 마무리해요. 이게 참 놀랍죠. 그들은 나에게 수많은 화살을 쐈어요. 아픈 말로, 흔히 하는 시체말로 내 심장을 콕콕 찔렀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서도 내가 세 번째 너에게 갈 때 혹시 너희에게 회개하지 않은 영혼들이 있을까? 나는 그 부분이 가장 걱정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내면이 강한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 뭐 믿음이 좋다, 뭐 이런 말을 사용하기 이전에 그 내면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정말 탄탄하고 튼튼했던 사람이었어요.
이게 정말 멋진 사람 아니겠습니까? 우리 청어람교회 속에 이런 믿음의 강건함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다시 볼게요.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이것으로 자신의 변론을 마치고 있다. 그러니까 변론을 한 가장 큰 두 가지 이유는 자신의 개인의 신상을 변론한 것이 아니라 첫째는 복음 때문에. 그들에게 전한 복음이 왜곡되면 결국 그들이 손해가 될까봐 결국 복음과 성도 때문에 이 서신서를 쓰게 된 최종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서 드러나는 거죠. 복음에 미친 사람입니다. 예수께 미친 사람이죠. 우리도 이 자리까지 아마 가야 할 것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 수준과 자리까지 인도하실 겁니다. 웬만한 믿음의 내공이 있지 않고서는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거 알죠. 저도 가끔 가다가 저에 대한 안 좋은 소리가 나면 발끈하는 아직도 속 좁은 인간입니다. 아직도. 그렇지만 저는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아요. 지금까지 저를 이 자리까지 인도해 오신 하나님이 앞으로 제 인생이 끝나는 그날까지 저를 더욱 선하고 견고하게 인도하실 줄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그래요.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가 확신하노라. 빌립보서 1장. 그 말씀으로 오늘 이 아침 기도의 말씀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성도의 능력은 외면의 화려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성숙과 열매에 달려 있다. 오늘도 하나님이 이 기뻐하시는 이 내면의 성숙과 열매를 우리 삶 속에 많이 맺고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